오늘 결정을 했어. 아, 오늘 바로 하는 건 아니고 한 삼월 아니 오, 사월 말까지? <laughs> 아, 뭐 다시 새로 직장을 구하긴 할 건데 일단 퇴사하기로 했다.
음. 음. 어떤 이유, 뭐 여태까지 쌓여있던 그런 이유들 때문인 거야? 요!
<laughs> 지금 뭘 하러 오셨죠?
되게 많아요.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방콕과 관련돼서 의사결정을 해서 해야 되는데 저희가 밥 먹으면서 다 처리했죠.
네.
우리는 방콕에서 산다.
네?
두 번째는 <laughs> 스냅을 결정해야 되고요.
네.
나머지 세 개는 약간 기본적인 구도도 좀 뽑는 것 같고 순간 포착과 스토리도 좀 담겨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라 세 개 같은 계열인 것 같은데 약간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일단 영희 사진관이 좀 더 뭔가
음. 좀 더
좀 더 약간 우리 쪽에 가까워. 우리가 약간 좋아하는 느낌에 가깝고 나머지 두 개는 비슷해.
맞아. 맞아. 이거 두 개는 진짜 비슷하다.
비슷한 느낌이어가지고 그럼 A가 안 되면 B, B가 안 되면 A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
또 그대가 먹고 싶은 걸 골라주시오.
비엔누아도
오, 오, 맛있어 보여. 어, 맛있어.
음, 맛있다.
시그니처. 웨딩 마일리지 쿠폰으로 먹은 커피.
커피.
와,
어, 난 이거 좋은데?
좋아? 또 뭐.
당연히.
아, 그러니까 내 말은 커플을 했을 때 같아도 된다. 아니면 이왕 할 거면 같았으면 좋겠다.
아.
커플 타임 today.
바질 하나.
네. 구매 완. 어머. 애플하우스 근처 주차장을 찾으러 왔습니다.
지하 삼 층입니다. 문이.
과연 웨이팅이 있을까요?
따다라따.
섞어주세요. 아주 기대가 됩니다. 가기 전에 낮장. 이제 오빠의 생일 겸 가는 거니까 모든 걸 오빠에게 맞추겠다. 아, 초점이 안 맞네. 방콕 여행 계획. 여유로운 여행을 한번 해봅시다. 저도 그런 거 좋아해요. 근데 이렇게 몸이 안 따라주고. 음, 제 잡은 오! 와우.
오.
지금 밑에는 계속 올라오고 있어.
그러니까. 오. 가까이서 봤으면 좀 컸겠다.
맞아. 다음번에 맞춰서 가보자.
음.
이제 힘들다. 늙어서.
<laughs>
<laughs> 근데 타는 것도 쉽지 않네.
서른 살이면서
<laughs>
세 살처럼 노네. <laughs>
아, 이제 힘들어. 나 이제 그만 타.
음, 내려와.